한국의 임금님의 진상품, 한국의 소울푸드, 한국을 그대로 담은 가장 작은 한 병, 코리아 오일 참기름. 여기 육십 년의 시간을 지나온 대한민국 전통 참기름 방앗간이 있습니다. 삼 대가 이어온 노력과 열정, 최상의 품질과 맛은 현재에도 이어집니다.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K-푸드, 그리고 한국 음식의 맛과 풍미를 살려주는 K-오일 참기름. 참기름 제조 글로벌 선두기업, 바로 옛간입니다. 옛간은 전통 찜누름 방식으로 깨알이 살아있는 참기름의 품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개발한 찜누름 틀을 시작으로 육십 년 전통의 독보적인 착유 방식을 현대적으로 계승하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이백오십여 가지의 안전성 검사를 통해 선별된 우수한 품질의 통깨를 면밀하게 검증한 후 여덟 단계의 품질 검사를 거쳐 통과한 백 퍼센트의 통깨만이 비로소 옛간 참기름의 원료가 됩니다. 전용 누름틀에서 낮은 온도로 서서히 눌러내리는 옛간의 전통 착유 기술, 찜누름 방식을 거치고 나면 맛과 영양이 그대로 살아있는 참기름이 완성됩니다. 참기름은 올레산, 리놀레산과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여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고 동맥경화증 방지에 효과적인 건강식품입니다. 또한 천연 항산화제인 세사몰, 세사몰린 등을 함유하고 있어 쉽게 산패하지 않고 토코페롤을 비롯한 비교적 많은 양의 비타민 이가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참기름은 한국 음식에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비빔밥, 불고기, 전골 등 다양한 한국의 대표 음식에 맛과 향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세계의 다양한 나라의 대표 음식에 곁들여져 다채로운 퓨전 요리를 탄생시킵니다. 옛간은 꾸준한 판로 개척 및 유통망 확보, 신제품 출시를 통하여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옛간의 참기름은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누적 판매량 사백만 병을 돌파하였으며 전국 백화점, 대형마트 등 이백여 개의 판매처에 입점하였고 수백여 개의 유명 프랜차이즈 브랜드와 협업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뿐만 아니라 온라인 유통 채널에도 입점하여 프리미엄 참기름 브랜드로서의 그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 아마존과의 독점 계약 러브콜은 물론 미국과 호주, 홍콩, 대만 등 세계 굴지의 대형마트에 납품 계약을 요청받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글로벌 식품 브랜드로의 도약을 시작하였습니다. 옛간은 참기름의 세계화를 위해 반백 년 전통의 맛을 정직하게 이어가겠습니다.
한국을 그대로 담은 가장 작은 한 병, 코리아 오일, 옛간 참기름.